이러다 보니까 일각에서는 기술을 이전해주면 어떡하냐, 이거 우리나라 경쟁자로 올라설 거 아니냐, 차관은 왜 해주느냐, 이거 결국은 그럼 내돈내산 아니야? 이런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어요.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게 우리나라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일종의 국제 무기 거래의 관행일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일단 차관 같은 경우는 폴란드가 국제은행에서 케이 투 전차 구매 대금을 좋은 조건에 대출을 받을 수 있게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의 신용도로 보증을 서준 개념이 강하거든요. 폴란드가 결코 디폴트를 겪을 나라가 아닙니다. 경제가 잘 돌아가고 있고 이거를 반드시 회수할 수 있다라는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 공장 건설 같은 부분도 놓고 보면은 이거를 우리는 절충교역이라고 부르거든요. 즉 무기를 사오는 국가가 일정 부분 payback식으로 특정 딜을 해서 교역을 한다라는 뜻입니다. 게다가 이거 기술 그냥 공짜로 준 게 아니라 라이센스 수익으로도 잡히게 되는 겁니다, 이게. 이러다 보니까 서로 윈윈을 할 수 있는 전략으로서 절충교역을 우리나라가 이렇게 선택을 해서 폴란드에게 해줬다. 사실 이런 식의 절충교역으로 가장 많은 혜택을 본 나라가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예요. 즉 현재 잘 나가는 한국 방산의 뒤에는 절묘한 절충교역이 있었습니다. 이걸 이제 무기 수출국이 된 우리나라가 폴란드 같은 데 진출을 하기 위한 하나의 마케팅 요소로서 다시 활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시각이 지배적인 거죠.